인생의 목적이 무엇일까? 성경에 보면은요, 솔로몬이라고 하는 왕이 나오게 됩니다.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나 또 다니지 아니하시는 분들이 그 솔로몬의 왕에 대한 이름은 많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 이 솔로몬은 성경에 보면은 가장 커다란 부를 누렸던 사람 중에 한 명이고 지혜의 왕이다, 이렇게 불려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전도서라고 하는 책을 쓰면서 이 전도서에서 자신의 삶을 이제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하는데, 인생의 목적이 무엇일까? 그 목적을 그가 쫓아가기를 시작합니다. 왕이니까 이제 그는 지식을 쫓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지식을 얻으면 내가 판단도 잘할 수 있게 되고, 또 그가 지혜를 쫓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경험들을 내가 얻게 되면은 세상의 문제들을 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얻으리라 생각하면서 그는 왕으로서 그 능력을 가지고 지혜와 지식을 끊임없이 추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지식과 지혜를 추구했는데 이 전도서에 보면 그가 결론을 내리고 있는데, 뭐라고 결론을 내리냐면 나에게 번뇌와 또 근심만 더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좀 더 잘 살기 위해서 내가 지식을 추구했고 학벌을 추구했다고 하는 거죠. 또 문제를 잘 해결해서 행복하게 살라고 나는 지혜를, 경험을 그렇게 추구했는데 내게 다가온 그 결론은 뭐였냐면 결국은 번뇌였다는 거예요. 근심이었다는 거예요. 아니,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그 학벌을 얻는 것 때문에 내가 번뇌하게 되고, 내가 그 지식을 얻는 것 때문에, 그 경험을 하는 것 때문에 내가 오히려 근심에 쌓였던 그런 일생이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또다시 왕으로서 이번에는 내가 이제 눈에 보이는 것을 다 어떻게 해서든지 얻어보려고 그랬습니다. 돈을 얻어보려고 그랬고요, 명예를 얻으려고 애를 썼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가 보이는 쾌락은 다 내가 누려버리라. 전제군주 시대니까 여러분 뭔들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쾌락과 돈과 명예, 명성, 이런 것들을 다 어떻게 썼는지 내 손아귀에 거머쥐려고 애를 썼는데 그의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그의 결론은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헛되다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헤벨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근데 이 헤벨이라고 하는 히브리어의 원뜻은 뭐냐면 안개, 이런 뜻이에요. 바람, 안개. 그러니까는 안개가 눈에는 보이는 거예요. 눈에는 보여서 내가 그것을 이렇게 잡으려고 그러는데 소나기에 잡히는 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바람은 내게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보관할 수 있을 것 같고 가질 줄 알았는데 그 바람을 쫓아갔는데 아무것도 내 인생에 남은 것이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의 결론은 무엇이었냐면 헛되고 헛되니 이 모든 것들이 헛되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이제 그의 삶을 전도서 1장 17절에 헛된 인생을 갖다가 이렇게 다시 표현을 하는데 뭐라 그러냐면 이 모든 것들이 바람을 쫓는 것과 같았도다. 바람을 쫓는 인생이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남은 것은 없고 지나온 삶을 돌아보니까 허송세월만 살아갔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의 목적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지 못하면은요, 이렇게 열심히는 삽니다. 무언가를 얻으려고, 그게 학벌이었던, 그게 지혜였던, 그게 우리들의 명성이었던, 아니면 명예였던, 권력이었던, 돈이었던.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끝에 가면 뭔가 있는 줄 알았는데 남는 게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삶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일까? 이것을 정확히 알아야 우리들이 허송세월 보내지 않을 텐데 인생의 목적이 뭔가라고 하는 게 오늘 말씀의 질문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파워포인트 열어주실 수 있으면 한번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을 여러분 정리를 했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와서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인생이에요. 우리들의 인생의 목적은 어디 있는 거예요? 오늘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거. 살아도 죽어도 먹어도 마셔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 부자가 되어도 내가 가난해도 건강해도 아니 병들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여러분 돌아보니 내가 허송세월 살았어. 그게 우리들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부족했지만 잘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 갈 준비가 됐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마지막까지의 고백이요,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믿음의 유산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인생 선언문 두 번 같이 힘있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시작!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다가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다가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갑니다. 아멘이시죠? 아멘. 자, 우리 옆분들하고 같이 인사 좀 하시죠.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와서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다가 하나님 나라로 갑시다. 이렇게 인사하시죠. 또 이거 못 외워가지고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고, 그럴 때는 얼버무려도 괜찮습니다. 아시죠? 이러면 돼요. 옆분들, 뒷분들하고 시작. 할렐루야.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요, 이제 유학을 하면서 공부하는 기간에 참 어려웠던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인생의 목적을 모르면은 헤매는 것처럼 학교에서 선생님이요, 저희들이 공부할 때 이제 논문을 쓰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다. 논문을 쓸 때 뭐라 그러시냐면, 선생님이 너 이거 한번 연구해봐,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선생님이 그 얘기를 안 해줍니다. 뭐라고 물어보시면 너가 관심 있는 게 뭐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너가 관심 있는 게 뭐야? 관심이야 많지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은, 제가요 논문을 쓸 때 제일 중요한 게 한 줄로 요약된 research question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 문장 하나로 제가 무슨 논문을 쓸 건지에 대한 그 질문을 한 문장으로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이 질문이 통과를 해야지만 논문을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박사과정을 하면서도 그 한 줄의 문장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거, 찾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시간이 하세월로 가는 거예요.
내가 궁금한 건 많은데, 아니 저는 구약 성경을 전공을 했습니다. 성서학자인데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얼마나 많아요. 그 중에서 창세기를 선택할지 출애굽기를 선택할지 다 관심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느 책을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럼 창세기를 선택했다면 창세기는 50장까지예요. 50장 가운데 창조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까지 얼마나 이야기가 많습니까? 그 사건도 많고. 근데 그 중에서 어떤 사건을 내가 선택해야 될지, 아니면은 몇 장을 선택해야 될지, 아니 몇 장을 선택하면 그 다음엔 몇 절을 선택해야 될지, 몇 절을 선택하면 어떤 단어, 용어를 선택해야 될지 하염없이 쪼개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선생님은 그거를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 박사과정을 하면서도 끊임없이 그 생각을 하지만은 학교에 이 커리큘럼에 쫓아가서 숙제하기가 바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논문 개요를 내야 되고, 그런데 선생님은 한마디도 안 하시니까 학생들이요, 거기에서 PhD를 주저앉기도 하고요, 10년이 가기도 하고 20년이 가다가 결국 포기하고 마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누군가가 길만 잡아줘도 너무 좋은데 우리들의 인생도 여러분 누군가 길을 잡아줘야 되는데 하나님이요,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셨을 때 분명하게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될지를 가르쳐 주신 것, 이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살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그렇구나. 내가 공부하는 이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학벌을 위한 게 아닙니다. 내가 돈 버는 이유, 나 하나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5,000명을 먹이기 위해. 내가 직장을 선택하는 이유, 남들에게 내가 이런 좋은 직장 가지고 있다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직장을 통하여서 내가 나라를 위하여, 그리고 이 땅을 위하여, 그리고 거기서 벌어지는 그 수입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그 직장에 들어가는 것이죠. 공부해서 남주냐? 맞습니다. 공부해서 남주기 위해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난해도 여러분 병들면 어떻습니까? 병들어도 다른 사람이 병들어도 저런 사람들이 있네, 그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인 줄을 믿습니다. 병원 가면 어떻습니까? 꼭 교회에 여러분들이 나오셔서 이 자리에서 건강하게 예배 드리는 거, 이것도 할렐루야죠. 그렇지만 병원에 들어가서도 여러분들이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 아니 같은 환우들에게 그리스도인의 모습과 하나님의 은총을 나눠줄 수 있다면 그 자리가 예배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어디서든지 주님이 나에게 물질, 건강, 명예, 리더십, 힘, 모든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라고 우리들에게 주셨던 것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사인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들에게 임하게 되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 거예요. 박사과정에 들어와서 네가 알아서 해. 이게 세상인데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도록 이제 성령의 은사, 외적인 성령의 능력으로 은사를 주셨고요, 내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은사와 열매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생 동안 살아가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은사를 갖다가요, 절대로 부끄러워하시면서 이렇게 억누르지 마시 바랍니다. 숨겨두지 마시라는 거예요. 쓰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섬기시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의 믿음이 성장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그 뜻을 성취하게 될 것입니다. 아유, 목사님, 저 같은 제가 뭘 할 수 있겠어요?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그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열매로 섬기실 때요, 그게 큰 망고나무와 같은 그런 큰 나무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 그 김현범 선교사님이 좀 있다가 우리들에게 이제 캄보디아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실 겁니다. 그랬는데 우리 교회에서요, 캄보디아로 이제 2008년에 단기 선교를 갔었고요, 2010년도에 우리가 거기에 교회 브레드 미션 센터를 세웠습니다. 그 브레드 미션 센터를 세우고 그리고 나서 이제 봉헌하고 이 2014년에 우리 청년부와 청소년부가 그곳에 단기 선교를 갔습니다. 단기 선교를 가서 그곳에다가 저희들이 조그마한 망고나무를 24명 청년들과 청소년부에서 이 정성률 목사님 계실 때였습니다. 우리 손장문 장로님과 같이 또 김찬수 장로님과 같이 그 단기 선교들을 가셨었어요. 그랬는데 그때 24명이 그 캄보디아에서 망고나무 하나 자라면 그 열매를 가지고서 그 가족이 생활할 수 있게 되고 자녀들 학교 보낼 수 있는 돈이 생길 수 있다라 그래서 조그마한 나무를 심었었습니다. 그랬는데요, 이번에 선교사님께서 우리 교회 학교에서 심었던 그 조그마한 나무, 망고 열매가, 망고나무가 얼마나 크게 자랐는지 한번 화면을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저쪽에 커다랗게 보이는 나무가 망고나무입니다. 우리 교회 청소년들이 쬐끄만하게 자기의 이름표를 걸고 그렇게 심었던 그런 나무의 열매입니다. 엄청 크죠? 예. 좀 이따가 선교사님이 이제 보여주실 터인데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었는지 보시게 될 겁니다. 그때는요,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어요. 그래서 요만한 거로 자기 이름표를 거기다 걸었습니다. 단기 선교하면서 자기 이름표를 걸었는데 저렇게 커가지고 큰 나무가 되고 그리고 많은 열매를 맺어서 그 나무로 사람들이 한 가정이 살아갈 수 있고 아이들을 학교를 보내줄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되었다면, 우리들은 여러분 별일 안 했는데 그냥 심었을 뿐이었는데 키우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열매 맺게 하신 분도 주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은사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도록 은사를 주셨는데 은사를 주신 그 네 가지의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자, 한번 같이 보시죠. 첫 번째, 그 은사의 원칙은 이 고린도전서 12장 7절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하시고요. 옆에 지난주도 잠깐 보셨지만은 우리 옆에다가 1, 은사의 4원칙 그렇게 놓은 거는 1이라고 쓰셔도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7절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시작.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뭐하게 하리라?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은사, 남들이 못 보는 거 내가 관심 있는 게 은사입니다. 그것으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을 섬겼는데 놀랍게도요, 이것을 통하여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나게 되고 믿음이 성숙해가고 또 열매를 맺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은사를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원칙입니다. 그것은 고린도전서 12장 11절입니다. 12장 11절 우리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여기에 보시면 이 모든 일, 이 은사들은 그런 표현입니다. 성령이 주셨는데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각각 다르게 누가 주셨다고요? 성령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성령님께서 우리들에게 은사를 주시면서 이 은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나는 몰랐는데 나는 그 은사로 그냥 주님께 헌신을 했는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망고 나무는 내가 심었는데 그냥 이 망고 나무가 그 어린아이들, 이 캄보디아에 있는 그 어린아이들과 그 가정에 도움이 되면 좋겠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는 그냥 심었는데 그 나무가 저렇게 자라 여러분 많은 사람들에게 복의 근원이 됐다면 하나님이 하신 일이시죠. 하나님이 그 뜻이 있으셨기에 여러분에게 소원을 주시고 하나님이 일하셨던 것입니다. 이게 바로 두 번째 우리들에게 주신 은사의 원칙입니다. 세 번째 원칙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2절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4장으로 가십니다. 거기 옆에다가 세 번째 이렇게 쓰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공독합니다. 그러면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뭐를 세우기 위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은사를 주신 이유는 교회의 덕을 위하여 이렇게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덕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이득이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이득을 주기 위하여. 예를 들면 이거죠. 여러분들이 부모님에게 용돈을 주셨습니다. 드리셨어요. 아니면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용돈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은 그들의 삶이 더 윤택해지도록, 그게 이득입니다. 그들의 삶이 더 풍성해지도록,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부모님께 드리는 용돈이요, 또 자녀들에게 주는 용돈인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은사로 하나님 앞에 나는 그냥 자그마하게 섬겼는데 교회에 이득이 되었다는 거예요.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그 구원의 역사의 열매를 여러분의 작은 섬김을 통하여서 이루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들의 일생 동안 그냥 바람을 잡는 것처럼 잡히지도 않는 안개를 위하여서 끊임없이 학벌, 끊임없이 경험, 끊임없이 명예, 끊임없이 권력 이러다가 허송세월을 하지 아니하도록, 비록 작은 거나 큰 거나 건강하거나 병들거나 모든 것을 통하여서 후회 없는 삶을 살도록 우리들에게 재능과 은사를 맡겨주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맹목적인 나의 selfish, 나의 욕심을 이루기 위하여 여러분 달려가는 삶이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순간을 쓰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밥 먹으면서 기도하는 것조차도 내가 이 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단순한 감사가 아니라 밥 먹는 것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밥 먹는 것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예배였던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밥 먹으면서 싸우지 마시고요. 밥 먹으면서 잔소리해서 이제 체하게 하지 마시고요. 이 자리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의 은사를 통하여 교회의 덕을 이룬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 그 기준은 뭐냐면은 고린도전서 12장 31절에서 13장 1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여기에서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내가 사람의 방언을 한다 할지라도 천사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가장 큰 은사는 뭐였냐면 바로 사랑이었던 겁니다. 여러분이 섬기되 나를 드러내기 위한 섬김이 아니라, 뽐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뭘 도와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랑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섬기시는 가운데 오늘 여러분의 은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